안녕하십니까. 혜산 정인택입니다. 이번에는 쉬어가는 편으로 안성 고삼 묵밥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부터 평택의 미륵불을 순례하고 안성으로 넘어와 순례하던 중에 점심이 되어서 맛집을 검색하여 찾아간 곳이 안성시 고삼면에 있는 고삼 묵밥집입니다. 이쪽에서는 꽤 유명한 집으로 손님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오래된 개인집을 식당으로 개조하여 사용하는 곳이나 구석구석 많은 손님을 받고 있었습니다. 주전자까지 정겹게 전혀 전시하며 메뉴판을 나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. 주변에도 잘 꾸며서 시 글귀를 옆에다 같이 걸어놓기도 하는 곳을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, 이곳은 도토리로 시를 지어놨군요. 도투지 말곡, 모사 불지 말곡, 하영들 먹어예 그랬네요. 예, 도토리 묵밥이 나왔습니다. 이 도토리 묵밥이 이 인분입니다. 예, 이 인분 도토리 묵을, 묵에 밥을 말아 먹으면 제법 한 끼 식사가 되고 있었습니다. 옛날 지폐들을 장식품으로 써서 방을 꾸며놨습니다. 예, 주변에 많은 것을 이렇게 꾸며놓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예, 다시 입구를 나와서 옆에 찻집을 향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집은 찻집을 같이 하고 있어서 식사를 하고 난 손님들이 차 한잔하고 쉬었다 갈 수 있도록 제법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. 주차장 가는 길을 가운데 하고 건너편에 찻집이 있었습니다. 입구를 정겹게 꾸며 놓았습니다.
예, 안에는 이곳저곳 아기자기에, 아기자기하게 정원을 꾸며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지붕에 자전거도 보이네요. 예, 옛날에 품었던 우물 그대로 장식품이 되어서 있습니다. 예, 그 마루에 앉아서 차도 마실 수 있도록 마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저쪽에는 온두막을 만들어서 온두막에서도 차를 마실 수 있도록 이곳저곳 좁은 공간, 넓은 공간, 많은 공간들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방 안에도 이것저것들을 꾸며 놓아서 감상을 하면서 차나 커피를 마시면서 쉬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맛있는 점심을 먹고 오후에도 안성시 관내 미륵불을 순례하고 정읍으로 내려왔습니다. 이상으로 혜산의 안성 고삼 묵밥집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